중년의 남성이 어둡고 인적이 드문 홍콩의 골목길을 내다보며 황급히 약방문을 닫았습니다. 그곳은 워낙 사고가 많고 폭력배들이 활개를 치는 곳이라서 해가 지고 사람 왕래가 적어지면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약초방을 운영하고 있는 장 씨는 얼마 전 중국 광지성에서 홍콩으로 넘어와 인근 주민들이 그의 가족을 바라보는 시선도 그리 곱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장 씨는 중국에서 이주하면서 아내와 네 살짜리 아들을 데리고 이곳에 오게 되었는데, 중국에서 살던 곳이 산촌이라서 약초에 대한 지식이 조금 있었던 터라 그 지식으로 조그만 약초방을 차려 먹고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환경이 그렇다 보니 공부에 관심이 없었던 아들 장자강은 성장하면서 불량 학생들과 어울려 다녀 싸움을 하고 다녔는데 아버지는 어떻게든 아들을 설득하려 했습니다.
너 애비가 요 앞 양장학원에 말해두었으니까 이 참말 말고 가서 배우도. 언제까지 이렇게 못된 놈들하고 어울려 다니면서 싸움질이나 하고 다닐 거야? 내 친구들 욕하지 마! 아빠가 왜 내 친구들 욕해? 아빠가 우리 친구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너 그러다 잘못되면 교도소에서 평생을 보낼 수가 있으니까 이 애비는 걱정이 돼서 그러는 거지. 그리고 저 약초 다듬어 놓으라고 한 지가 언제냐? 아이 진짜. 내가 애들 앞에서 쪽팔리게 그런 일이나 하고 살겠어? 예, 나는 모르니까 나 나가서 애들 좀 만나고 올게.
자식 교육에 서툴렀던 장 씨는 아들이 더 이상 못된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는 것을 원하지 않아 집에서 나가지 말라며 아들을 가둬두고 두들겨 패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자강은 밖에서도 싸우고 맞고 들어오는 것도 짜증이 나는 마당에 아버지에게까지 구타당하는 것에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아버지의 미흡한 사랑을 구타로 알아들은 자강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더욱 강한 범죄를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인 그는 비록 십육 세의 나이에 불과했지만 수없이 많은 절도와 폭행을 저지르며 경찰에 체포되고 말았습니다. 교도소에서 출소한 자강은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여 더 이상 사고를 치지 않고 기술을 배우겠다고 약속하며 양장기술학원에 다니게 되었는데, 자강은 양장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한 덕에 양장점에 취직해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자강이 양복점에서 옷감을 정리하고 있던 어느 날,
어서 오세요.
순간 자강은 양복점 문을 열고 들어오는 아름다운 여성을 보고 한눈에 반해버렸습니다. 그녀는 몇 년 전부터 옷 수선을 위해 자강이 일하는 양복점에 자주 들렀던 터라 두 사람은 아주 친분이 있는 사이였습니다. 그러나 몇 년 사이에 대학을 졸업하고 키도 부쩍 커버린 예뻐진 그녀를 보자 자강은 그녀와 눈도 마주치지 못한 채
옷을 한벌 맞출까 해서요.
양팡은 그날 이후로도 수차례 양복점을 방문하면서 자강과 진지한 이야기를 나누더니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면서 연인 사이로 변해갔습니다. 양팡의 집안은 원래 교육자 집안으로 교사인 아버지는 딸이 교대를 졸업하고 본인의 뒤를 이어 선생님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녀는 항상 바르고 똑똑하며 온순한 성격으로 생활하고 있었는데
야, 우리 이제 결혼해서 같이 살까? 어차피 아버님도 우리 관계 알고 있으시잖아. 뭐 아직도 반대하셔?
아이, 그럼. 아직도 여전하시지. 그런데 자식이 이기는 부모 없다고. 한번 두고 봐. 일단 같이 살다 보면 부모님도 이해하시겠지.
천구백팔십육 년 서른한 살의 나이에 결혼한 두 사람은 얼마 후 아들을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물가 비싼 홍콩에서 자녀 키우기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강은 양복점 점원급여로는 아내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강은 양복점 일을 하며 모아둔 돈으로 조그만 금은방을 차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정품이 아닌 짝퉁을 진품으로 팔아 막대한 이득을 취하려고 했던 그는 얼마 못 가 금방문을 닫게 되어 파산 직전에 몰려 있었습니다. 자강은 아내에게 사정 이야기를 하며 생활에 어려움이 있으니 상점문을 닫고 일자리를 알아봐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그럼 그냥 우리 이혼하자. 돈벌이도 못하는데 당신이 무슨 아버지 노릇에 남편 노릇까지 한다고 그래.
자기야, 그게 무슨 말이야? 이혼이라니?
내가 잘못했어. 아, 다시는 안 그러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다시 한번 방법을 알아볼게.
계속 이렇게 나를 돈 때문에 비참하게 만들면 소리 없이 떠나버릴 테니까 알아서 해.
자강은 경제적으로 어려워지자 아내가 이혼하자는 말에 어떻게든 돈을 벌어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강은 이전에 어울렸던 뒷골목 친구들을 찾아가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너 지금 그러니까 너네 금방을 털어서 보험금을 받아내자 이거잖아.
그렇지. 와서 쇠파이프로 유리창이고 진열장이고 다 때려부시란 말이야. 너희들 요즘 스트레스가 많을 거 아니야.
그걸 말이라고 해? 일단 다 때려 부시면 된다 이거잖아. 야, 그런데 목격자가 생기면 어떡해?
걱정 마라. 사람이 없는 시간대를 알려줄 테니까.
며칠 후 자강은 금방에 도둑이 들었다며 보험회사에 신고했습니다. 그러자 보험회사는 자강이 경찰에 먼저 신고를 하지 않고 본인들에게 신고한 점을 이상하게 생각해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경찰은 자강이 보험에 가입한 기간도 짧았고 무엇인가 어수룩한 범행 현장을 보고 보험금을 타내기 위해 고의로 일으킨 범죄라고 확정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고 사건을 마무리했습니다. 자강은 뒷골목 생활을 청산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려고 노력했으나 돈벌이를 못하면 이혼한다는 아내의 말을 듣고 정신을 차려 돈을 벌기로 했습니다. 그것이 옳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무조건 돈이 되는 일은 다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일월 어느 날 자강은 친구를 만났는데,
야, 얼마 뒤에 가이타공항으로 롤렉스 시계가 사십 상자가 들어온다는 정보가 있어. 홍콩 달러로 대략 삼천만 달러 정도는 되는 돈이라고.
그렇게 엄청난 고가의 물건을 운송하는 데는 보안도 삼엄할 거 아니야. 몽둥이나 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겠는데.
그래서 다 준비해뒀다고.
뭘?
정말이야.
물건이 도착하기로 한 천구백구십 년 이월 이십이일 무기를 준비해둔 자강과 일당은 공항 근처에 차를 숨겨두고 잠복을 시작했습니다. 자강은 롤렉스 시계 화물이 공항에 도착한 후 대리점으로 가는 이동 경로를 확보해두었던 터라 트럭이 시내로 접어들기 전에 털어야 한다는 계획을 세워두었습니다. 그들은 만약 불상사가 발생하면 운송 트럭 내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살해하고 도주하기로 했습니다. 총성이 울리고 자강 일당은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내려! 허투는 짓 하면 그 자리에서 쏴버릴 테니까 허투는 짓 하지 말라고.
운송 트럭 기사들은 차에서 내려 줄행랑을 쳤고 자강 일당은 생각보다 일이 쉽게 처리되자 롤렉스 시계 사십 장자를 끌고 간 트럭에 옮겨 실은 후 도망쳤습니다. 얼마 후 그들은 곧바로 시계를 암시장에 내다 팔아 엄청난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자강은 범행에 성공하며 자신감이 생겼던 터라 아내에게 영웅담처럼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아이, 글쎄 말이야. 총을 들이대니까 그놈들이 어찌나 바르르 떨던지 말이야. <laughs> 아주 가관도 아니었다니까.
그놈들 오줌은 안 지렸대?
<laughs> 그야 모르지. 아, 내가 그거 볼 시간이 있었나? 물건 챙기느라 정신이 없었다고. 아, 아, 그건 그렇고 이거 생활비로 써.
시계는 몇 상자 정도 있었어?
양팡은 자강이 건네준 돈가방을 열어보고 화들짝 놀라며,
자기야, 우리 이렇게 몇 탕만 하면 홍콩에 빌딩도 사겠다.
그런데 그들은 시계를 빼앗아 판 돈을 만지면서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경찰이 본인들을 잡지 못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정말 아무런 증거를 찾지 못해 검거하지 못하는 것인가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그렇다면 이와 비슷한 증거를 남기지 않은 범죄를 저지른다면 역시 잡지 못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어느 날 자강의 친구가 좋은 정보가 들어왔다며 설명을 시작했는데,
이번 칠월 십이일에 가이타 공항으로 거액의 홍콩 달러가 들어온다는데.
얼마나 들어오는데?
일억 칠천만 홍콩 달러래.
이야, 이거 엄청난 돈인데?
이번에 미국에서 들어오는 돈이래. 아는 후배 보안회사에서 위탁을 받아가지고 보안도 아주 철저해서 이송 시간과 경로는 회사에서도 아주 최소 인원만 알고 있대.
아이, 그런데 우리는 현금 수송 트럭이 몇 시에 움직이는지, 비행기는 몇 시에 도착하는지 뭐 아무런 자료가 없잖아. 정보가 있어야 준비를 해도 할 수가 있을 거 아니냐 말이야. 그렇다고 너나 내가 직원으로 취직할 수도 없는 일 아니야.
자강은 집에서 친구와 한참 동안 보안회사 정보를 빼내기 위한 상의를 하고 있었는데,
머리 아프시겠어요. 차라도 한잔 하시면서 상의하세요.
양팡은 테이블 위에 찻잔을 내려놓고 돌아가려는 순간,
잠깐, 자기, 잠깐만. 거기에도 아마 여직원이 필요하지 않을까?
여직원?
얼마 후 보안회사에서 경리직 여직원을 모집한다는 구인 광고를 보고 찾아간 양팡은 보안회사에 근무하고 있던 자강 친구의 추천으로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아주 짧은 시간 동안 규칙적이고 성실한 생활로 직장 내에서 신임을 얻게 되었는데,
잘 들어. 그러니까 돈은 칠월 십이일 오전 다섯 시에 카이타 공항에 도착하기로 했어. 세관하고 은행 직원 검수가 마치는 시각은 정확히 일곱 시. 그리고 트럭은 오전 여덟 시에 공항 뒤쪽 화물창고 출입 게이트에서 출발할 거야.
이동 경로는 어떻게 되는데?
양팡은 지도를 펼치며
이동 경로는 이쪽에서 출발한 후 공항 대로를 따라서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십이일 오전 여덟 시 현금 우송 트럭이 공항 주차장에서 출발하자 이를 지켜보고 있던 장가강은 승용차를 끌고 조심스럽게 그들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한적한 곳에 접어들자 신호를 대기하고 있던 수송 차량 앞을 막아선 자강 일당은 자강 일당은 현금 수송 차량 운전석을 향해
나와! 안 나오면 쏴버릴 거야! 두 손 올리고!
차 안에 있던 보안요원들은 겁에 질려 차문을 열고 나와 두 손을 머리 위로 올렸습니다. 그때 자강이 준비했던 밧줄로 보안요원들의 팔을 묶으려던 순간 복면이 벗겨지며 바닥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보안요원들은 화들짝 놀라며 고개를 뒤로 돌려봤지만 그들은 이미 자강의 얼굴을 본 후였습니다.
아, 어떡하지? 저놈이 내 얼굴을 봐버렸단 말이야.
예, 일단 가만히 있어봐. 사람을 죽이는 것하고 강도질만 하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단 말이야.
너이씨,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고. 저놈이 내 얼굴을 봤단 말이야. 이 자리에서 죽여버려야 한다니까.
자강은 끝내 보안원을 살해하지 않고 두 손을 밧줄로 묶은 뒤 차에 있던 현금을 모두 승용차에 싣고 떠나버렸습니다. 이 사건은 현재까지도 홍콩 역사상 가장 큰 최대 규모의 현금 강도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강 일당은 집안에 현금을 가지고 들어와 천장에 돈을 뿌리며 행복해했습니다. 평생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먹고 살 만큼 엄청난 돈을 벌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얼마 후 자강 일당은 현찰을 집안에 보관하는 것이 너무 무서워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이씨, 이렇게 많은 현금을 도대체 어디다 둬야 돼? 돈이 많아도 문제네. 아, 미치겠다. 아, 이러다 누구라도 집에 들어왔다가 이거 보는 날에는 모든 게 끝장이라고.
그럼 차라리 돈을 분산해서 다시 은행에 집어넣어 버릴까? 그러면 이런 걱정을 안 해도 될 거 아니야.
아, 그렇지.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그럼 일단 사십만 달러만 입금을 한번 해보고 다음에 친구하고 나눠서 한번 넣어보자. 그러면 확실히 알게 될 거 아니야.
자강은 현찰을 가방에 담아 은행에 들어가 입금한 후 태연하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며칠 후
저 실례합니다.
경찰은 아무 이유 없이 자강과 양팡을 검거해 갔는데, 조사실에서 두 사람을 조사하던 경찰은
아이, 대단하세요. 현금 수송 차량을 털고 그렇게 아무 일이 없다는 듯 살고 계시는 거 보면 말이에요.
그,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당신들이 현금을 털어간 것까지는 아주 좋았어요. 그런데 그 돈에 일 년 번호가 찍혀있다는 것은 몰랐나 봅니다.
아니, 그건 또 무슨 말씀이세요?
아, 아 그리고 그 현장에서 살려둔 보안요원 있죠. 그 보안요원이 당신 장자강 씨의 얼굴을 봤다며 몽타주를 작성했어요. 당신 사진도 확인했고요.
경찰은 자강 앞에 몽타주를 보여주며
어때요? 많이 닮았나요?
경찰은 모든 증거를 법원에 제출했으나 양팡에 대해서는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로 풀어주게 되었고 장자강은 경찰이 제시한 증인과 증거로 징역 십팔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다음날 양팡은 유명 변호사를 선임해 남편을 변호하려 했으나 변호사는 승산이 없다며 그냥 포기하라고 했습니다. 변호사는 마지막으로 구치소에 있는 남편을 만나보고 건강하게 지내라는 인사나 하라며 위로해 주었습니다. 양팡은 형이 확정되기 전에 구치소에 있는 남편을 면회하겠다며 찾아갔는데
아, 여보, 이 몰골이 뭐야?
양팡은 초췌한 남편의 몰골을 보더니 안쓰러워하며 두 손을 잡고 머리에서 발끝까지 훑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양팡은 허벅지를 만지며 거동이 불편한 듯한 남편의 모습을 보고 화들짝 놀라며
여보, 다리는 왜 그런 거야?
아유, 이거? 아, 엊그제 세면하다가 모서리에 부딪혀서 조금 다쳤어.
양팡은 남편의 다친 다리를 보더니 한참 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자기, 잠시만 참아야 돼. 알았지?
아이씨, 뭔데?
나머지는 비싼 변호사들이 알아서 해줄 거야.
양팡은 남편이 다친 허벅지 부위를 확인하고 발꿈치로 사정없이 내려쳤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힘껏 꼬집었습니다. 자강은 두 손으로 입을 틀어막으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네, 양팡은 의자를 밀치며 벌떡 일어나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니, 뭐라고? 그놈들이 당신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아니, 때가 어느 때인데 경찰관이 사람을 때려? 참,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양팡은 크게 소리를 지르며 경찰서 접견실 문을 닫고 나가버렸습니다. 다음날 오전, 양팡이 고용한 변호사들은 자강이 경찰서에서 고문을 받다 범행을 자백했다며 무죄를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경찰서에서는 이 상처는 본인이 화장실에서 씻다가 생긴 상처라며 말도 안 되는 요구라고 했습니다. 얼마 후 법원은 수차례 지속된 공방 끝에 자강에게 경찰의 강요에 의한 자백이 맞다며 징역 삼 년을 선고하고 형을 마친 후 풀어주라고 했습니다. 경찰로서는 용의자 관리를 못한 책임을 면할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이 법원의 판정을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장자강은 경찰관들을 비웃기라도 한 듯 법원 앞에서 정의는 살아있다며 두 팔을 벌려 만세를 불렀습니다. 교도소에서 풀려난 자강은 한동안 조용한가 싶더니 돈이 다 떨어지자 친구 예지환과 동업자들과 함께 더 큰 돈벌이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홍콩 최고의 재벌인 리카싱의 아들 리제주를 납치해 돈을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어느 날 장자강은 며칠 동안 리제주를 따라다니며 리제주의 이동 경로를 확보하기 위해 그를 추적했습니다. 준비를 마친 자강 일당은 어김없이 자강이 다니던 길에 대기하고 있다가 제주의 차를 가로막고 납치해 그의 아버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에이, 우리가 지금 당신 아들을 데리고 있거든? 현찰로 이십억 홍콩 달러를 준비해서 알려주는 장소로 나와. 허튼 짓 하면 아들은 영영 못 볼 줄 알아. 알았어?
아들을 납치했다고.
리카싱은 어제 저녁 아들이 집에 들어오지 않은 것을 확인하고 아들이 살해될 것이 두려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어디 가서 이십억 달러를 현금으로 구한단 말이오. 은행에서도 마련하지 못할 엄청난 돈인데 이 그러지 말고 일단 우리 집에 있는 현금 사천만 달러를 미리 줄 테니 이거 먼저 받으시고 먼저 아들이 살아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내일 날이 밝는 대로 나머지 십억 달러를 은행에서 찾아서 주겠소. 그때 아들과 교환합시다.
다음날 장자강은 약속한 장소에서 카싱에게 현금 십억 달러를 받으며 아들을 풀어주었습니다. 카싱은 아들을 돌려받은 후 자강과 약속한 대로 경찰에 신고하지 않고 경호팀을 만들어 가족을 보호하도록 했습니다. 자강은 십억 원이 넘는 돈을 손에 쥐고 있었으나 홍콩과 마카오의 카지노를 오가며 그 많은 돈을 모두 탕진하고 말았는데, 돈이 떨어지자 자강 일당은 또다시 홍콩 재벌 이 위인 고빙샹의 아들을 납치해 그의 아버지에게 육억 원을 받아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홍콩 재벌들은 계속해서 되는 납치 사건으로 가족의 안전이 너무 걱정이 되어 별도의 경호팀을 만들어 가족을 보호하게 되었습니다. 자강은 그 육억도 마카오 카지노에서 모두 탕진하자 또 다른 범행 대상을 납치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미리 준비하고 있던 재벌가의 경호원들에게 발각이 되어 줄행랑을 치며 도망쳤습니다. 자강은 이번 실수로 더 이상 마카오와 홍콩에 있는 것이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눈치채고 홍콩을 탈출해 중국으로 도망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중국 광동성으로 도망간 자강은 그곳에서 또 다른 범행을 계획했는데, 그들은 다이나마이트 팔백 킬로그램과 총기 이천 점 그리고 조직원 삼십 명을 모집해 모 은행을 폭파시킨 후 금고에 있는 돈을 강도짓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경찰은 일반인이 대량의 폭탄을 사들였다는 신고 전화를 받고 출동해 자강과 일당을 검거했고 창고 안에 숨겨두었던 폭탄 수천 점을 압수했습니다. 경찰은 자강 일당을 검거한 후 홍콩 경찰로부터 범죄자를 홍콩으로 인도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으나 중국은 대꾸도 하지 않고 무시해버렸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이일 중국 정부는 자강이 자국 내에서 수많은 불법 행위를 저질렀으며 수많은 폭탄으로 국민을 불안에 떨게 했다며 만약 그가 검거가 되지 않았다면 엄청난 피해가 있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법원은 폭발물을 증거로 그가 아주 강력한 사건을 준비했다는 것이 명백하다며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오일 자강은 조직원 네 명과 함께 사형을 선고받고 처형장으로 끌려가 사형당했습니다. 자강의 사형이 집행된 후 그가 그렇게 많은 폭탄을 구매한 이유가 단순 강도를 준비한 것이 아니라 그동안 홍콩과 마카오 카지노에서 잃었던 돈에 대한 복수를 하기 위해 카지노를 폭파하려고 준비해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양팡은 중국에서 남편이 사형을 당했으나 은닉해둔 수천만 달러를 가지고 어머니와 가족을 데리고 태국으로 도망쳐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사건이 마무리된 그 이후로 이 사건은 홍콩 영화계에서 수많은 작품으로 만들어지게 되었는데, 날개를 달고 탈출하다, 범죄 천재, 도둑의 왕, 타겟이 되고 있다, 용을 쫓아 등 수없이 많은 영화의 모티브가 되었습니다. 킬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였습니다.